네, 처음에 런던에 가서 작업을 하면서 모두가 좀 알 수 있는 어떤 표상 같은 것을 그걸 가지고 작업을 시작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런데 이제 그 작업 과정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각 문화에서 가지는 대표적인 표상들을 여러 가지를 쓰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것을 다루게 되었는데 그 하나하나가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가졌던 것은 아니에요. 근데 대표성을 가지는, 그러니까 어떤 나라의 어떤 사람들이 봐도 알 수 있는 어떤 아이콘 같은 대상을 선정해서 썼던 거였어요. 각 문화권이나 어떤 그 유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형태나 뭐 의미에 따라서 이게 파편적인 작업들을 많이 보여줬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것들이 전체적으로 하고 있는 이야기가 무언가라는 질문을 던져서 좀 더 넓고 깊은 방식으로 어떤 작업을 펼쳐나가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규모상으로도 그렇고 어떤 내용상으로도 그렇고 조금 더 개념적으로 내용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을 택해서 겉으로 보기에 좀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2012년에 이제 기마상을 세우게 되면서 일단은 어떤 건축적인, 그러니까 그 굉장히 큰 스케일의 조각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만들었던 오브제들을 그 Cabinet of Curiosity라는 그런 주제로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런 캐비넷이 나중에 미술관이 되고, 그래서 캐비넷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탈리안 캐비넷을 건축 사이즈로 확대하는 그런 건축 프로젝트를 오랜 기간에 런던에서 기획을 했었어요. 그거를 통해서 그때 이제 어떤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플랜을 몇 년 동안 그거를 개발을 하고 했었다가 그것은 아직 현실화되지 않았던 작업이었는데 다른 발전적인 방식으로 와서 이번에 폐허 풍경으로 옮겨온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어떤 것들이 존재했다가 무너진 것들 아니면은 뭐 사라진 어떤 건축물의 자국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원체 많이 갖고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한 근 2년 동안 이제 <clears throat> 다른 공부를 할 일이 있었는데 거기서 논문을 쓰면서 이제 건축과 조각의 경계에 대한 논문을 썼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해서 건축과 조각이 다르냐, 그러니까 물론 뭐 근본적으로 매우 다른 거지만 그 경계에 있는 작업들, 아주 명백한 어떤 경계로는 골든 메타클락이 집을 갖다가 딱 잘라가지고 이것이 딱 벌어지면서 이것이 기능성을 잃고, 기능성을 잃을 뿐만 아니라 그의 행위를 통해서 그것이 건축이었다가 조각으로 하루아침에 딱 탈바꿈이 되는 어떤 그런 어떤 정확한 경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폐허도 마찬가지고 이것이 미술관 안으로 들어왔을 때 어떠한 경계를 넘게 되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었죠. 와해시킨다기보다는 너무 불명확해서 포인트를 딱 찾을 수 없는 그런 어떤 라인을 자꾸 찾아보고 싶은 그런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유물들이 가지는 어떤 다른 방식의 유일무이함이 있는데 그것을 현대미술 속에서 발생하게 만들려는 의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물이라는 건 처음부터 유물을 만든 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냥 만들어져 있었었는데 그것이 어떤 여러 가지 경로에 의해서 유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제 작업에서 이것을 만들어서 이것이 어떠한 다른 경험을 하게 만들어서 그것이 유물 또는 작품이 되게 만들고 그것이 그것만이 존재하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화장실 프로젝트나 풍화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형태적인 거나 그러한 것들은 제가 뭐 예측조차 할 수 없는 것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그러나 그것이 제가 반 정도 만든 거고 반 정도는 되어진 거고 두 가지 라이프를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처음에 이제 런던에 가서 작업을 하면서 우리가 서양 미술을 굉장히 어떤 면에서 따라가려고 하고 존경하려고 관심을 가지는 어떤 그런 일방적인 방향에 대해서 왜 그거에 대한 어떤 반발이 있었고요. 그런 것, 어떤 그런 심리적인 바탕이 서양 어떤 굉장히 어떤 면에서 권위적이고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나라 저 또래 어떤 작가들은 서양의 어떤 그 그리스 조각상을 갖다가 얼마나 똑같이 복제할 수 있느냐로 어떤 그것을 능력으로 판단을 받아서 미술대학을 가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서양 고전 조각을 너무나 똑같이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던 거죠. 마치 어떤 다른 외계어를 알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그것을 어떤 퍼포먼스로서 그 학교에 있는 가장 중요한 로비에서 그걸 6개월 동안 만들고, 근데 그것들이 그들에게는 너무나 오래된 작업을 제가 현대로 끌고 오고, 그 다음에 동양 작가가 서양 것을 또 제 것으로 만드는 어떤 그렇게 혼선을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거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이어진 거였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어떤 그런 문화적인 혼성이나 뭐 과거의 것이 현대로 들어오는 거, 그다음에 뭐 그런 것들에서 좀 더 관심이 많았고, 그다음에 그것들이 결국은 시간성과 어떤 그런 번역에서 오는 설명할 수 없는 그 중간 부분이라던가 그런 거였다가 이것이 뭐 화장실 프로젝트나 풍화 프로젝트나 이렇게 지나가면서 좀 더 시간성이나 또 유물이 가지는 어떤 되어짐이라는 것을 더 주로 다루기 시작했던 거였고요. 지금은 어떤 시간성 자체를 굉장히 주력해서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떠한 A에서 B로 이렇게 A에서 B를 설명하는데 그것을 설명을 듣는 쪽이 어떠한 문화적인 바탕이나 어떤 그런 거에 따라서 그 받아들임이 전혀 다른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석고상을 그리스에서 흘러 흘러 한국까지 들어왔는데 우리는 그거를 굉장히 다른 걸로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원본 내지는 오리지널이라는 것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어떤 것이 정말 진짜고 가짜고 하는 이런 부분들, 또는 번역이 된다 그랬을 때 아무리 똑같이 그것을 옮긴다고 해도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의 또 다른 문제들, 그런 것들에 관심이 있었던 거거든요. 번역 시리즈는 처음에 이제 시작했을 때 어떠한 뭐 서양의 조각을 제가 똑같이 만들어서 그것을 여기저기서 전시하고 보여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측면의 혼란을 주는 거였어요. 서양 사람들은 동양에서 넘어온 도자기들을 보면서 그쪽을 상상하는 어떤 그런 영역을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들이어서 그것을 제가 이제 현대 버전으로 다시 만들어서 그것을 현대 미술 안에서 보여주는 어떤 그런 일을 했었던 거였고요. 거기서 이제 유령 시리즈가 나오게 된 거는 그것들을 이제 유리처럼 이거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어떤 면에서는 아주 최소한의 형태만 남아있고, 그다음 그런 어떤 패턴이나 그런 것들은 다 사라진, 어떤 면에서 유령이라는 것이 어떤 사람의 형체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존재하기도 하고 비존재하기도 하는 어떤 그런 것이어서, 우리가 비누로 만드는 것에서의 어떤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또는 물질적으로 이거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는 굉장히 드문 재료이기 때문에 항상 사라짐을 먼저 연상하게 되는 재료예요. 그다음에 뭐 화장실 프로젝트나 풍화 프로젝트는 좀 더 유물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느냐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것들의 어떤 값어치라든지 유일무이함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작업이어서, 화장실 프로젝트는 만들어질 때는 정말 뭐 플라스틱 바가지가 이렇게 생산되듯이 만들었다라고 그러면 그런 것을 각 다른 장소로 다 보내서 다른 관객들과 어떤 시간을 보낸 다음 그것이 돌아왔을 때 전혀 다른 모양으로 다 돌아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어떤 유물들이 되어가는 방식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가 뭐 조선시대 도자기라고 하더라도 아니면은 뭐 양은 바가지라고 하더라도 계속 쓰고 있으면 시간이 계속 흐르고 있는데 이것이 유물이 돼서 박물관의 선반에 올라갔을 때 시간이 정지돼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것이 어떤 다른 스테이지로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요즘에 조각가들이 굉장히 큰 조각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고 살 수 있고 막 이런 조각을 만들었을 때 그것이 건축이냐 조각이냐 하는 그런 부분들, 또 건축물이 다시 어떤 아무런 기능을 하지 않는 건축물일 경우에 그것이 조각이지 않겠느냐 하는 어떤 그런 경계에 대한 관심은 물체가 박물관에 있는 선반에 올라가서 전혀 다른 것이 되는 그런 어떤 그 지점에서 발생한 것들이거든요. 이번에 화석화된 시간이나 폐허 풍경 같은 작업들은 어떤 시간을 좀 더 가시화하는 입장에서 했던 작업들이에요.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이 다 시간으로 만들어져 있고 문명이라는 것도 어떤 시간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인데 그것을 이렇게 가시화하고 싶었던 것들이죠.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액체처럼 흐르고 기체처럼 날아가는데 그것을 고체처럼 한 덩어리로 보여주는 어떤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떤 면에서는 유물이 되어가는 거와 다르게 자기적으로 시간을 응축시켜서 보여주고 싶은 어떤 그런 류의 작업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누 조각을 뭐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지금 제가 뭐 이 비누가 어떻다라고 설명하는 마지막에 있었던 컨텐츠 같은 것을 다 알거나 예측하거나 하고 시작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비누가 굉장히 대리석과 비슷한 질감을 가졌다는 거를 제가 이쪽에서 젊은 작가로서 작업을 했었을 땐 서양 조각들을 보면 어떻게 저렇게 정교하게 돌을 깎았을까, 그게 굉장히 단순한 궁금증이었어요. 근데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다뤄보는 어떤 돌은 너무 딱딱하고 특히 뭐 한국식 화강암 같은 경우는 깎을 수가 없을 정도로 단단했기 때문에, 그런데 서양에 가서 미술관을 다니면서 아, 이들의 돌은 이렇게 비누처럼 굉장히 이렇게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서 시작한 것이었고, 그것이 이제 출발이 있었지만은 심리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서양의 어떤 고전 조각에 대한 어떤 다른 저항심도 있었고요. 그것을 어떤 전혀 다른 측면으로, 내용적으로는 다른 측면이지만 형태적으로는 똑같이 재현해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당시에는 굉장히 어떤 설치 작업이나 개념 미술이 많이 횡행했을 때라서 어떤 것이 이렇게 figurative한 형태가 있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진부하고 고루한 일이어서 젊은 작가들이 더 이상 하지 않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한편은 그것을 어떤 고전 돌 조각가처럼 그런 어떤 돌 조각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이것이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서양 조각의 어떤 권위를 저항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었던 거는 비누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굉장히 일종의 사소함과 그 다음에 영원 무궁하지 않은 거, 오히려 굉장히 상반된 어떤 성질 때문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경험되어지는 어떤 비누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불안감을 많이 주는 재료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거를 가지고 문화적인 유물을 만들어서 굉장히 어떤 소중하고 우리가 굉장히 지키고 싶은 것을 만들어서 어떠한 그런 대조적인 마음을 주고 싶었던 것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돼서 이것이 존재함과 비존재함을 동시에 설명할 수 있는 재료가 저한테는 쓰여진 거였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거의 한 20년에 걸쳐서 이 재료를 쓰게 된 것이 있었고요. 그러면서 이것이 굉장히 다양한 표현 방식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제가 그걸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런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이 재료를 다루게 된 것 같아요. 번역된 도자기 이런 것들은 대부분 캐스팅에 의해서 몰드를 만들어서 캐스팅을 하는 거고요. 캐스팅을 해서 안에를 다 깎아내요. 그래서 안에를 깎아내서 그 정말 도자기가 가진 어떤 그런 어떤 면에서 껍질 같은 어떤 그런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뭐 겉에 상감을 하고 채색을 하고 이렇게 만드는 도자기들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제 비누가 어떤 우리가 보통 조각에서 캐스팅이라는 걸 많이 하는데 비누 캐스팅 같은 경우는 이게 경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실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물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몰드를 만들어야만 이것이 비누가 굳을 때까지 이런 모든 그러니까 끓여 녹은 비누를 가지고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비누를 캐스팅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뭐 사실은 작은 도자기들을 만드는 거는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기마상 같은 거는 우리가 한 1.5톤, 2톤 정도의 비누를 녹여서 한 번에 부어야 되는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그런 비누가 뜨거운 상태에서 이제 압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버텨주는 어떤 재료들이라든지 몰드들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그런 류의 캐스팅이라는 게 조각에서 별로 존재하지 않아가지고, 이제 브론즈 같은 경우는 보통은 껍질로 해서 이렇게 다 용접을 해서 붙이는 건데 이거는 통으로 떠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죠, 한편은. 근데 또 뭐 흥미롭기도 하고요.
도공들이 도자기를 뜰 때 그것들이 이렇게 완벽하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깨버리고 이러는 걸 영화 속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저희도 이제 수백 개의 이런 도자기들 캐스팅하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왜곡되고 잘못 나온 것들이 이제 제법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한쪽에다가 놔뒀다가 요번에 이제 이런 시리즈를 하게 되면서 그것들을 어떤 금속성의 어떤 그런 예전에 만든 유물처럼 그거를 이제 활용하게 된 거였고요. 그러면서 그거를 이제 동박이나 은박을 해서 그것이 스스로 이제 부식되게 만들어서 이제 그 시간을 거기다가 이렇게 함축하게 만들었던 그런 시리즈인 거죠. 제가 런던에 처음 갔을 때 20년 좀 전에 갔을 때는 이제 그쪽에서는 굉장히 그 당시에 젊은 작가들을 많이 부양하는 그런 정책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그래서 그게 저에게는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그 당시에는 한국에서는 젊은 작가들에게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한국은 젊은 작가들 지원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오히려 영국에서는 이렇게 establish 된 작가들에게만 기회가 많이 있는 그런 곳이 지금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작가로서 작업을 하는 것이 영국에서랑 한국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을 계속 그렇게 하는 이유를 만약에 얘기한다고 그러면, 제가 처음에 영국에 갔을 때 제가 동양 사람이지만 서양에 되게 굉장히 많은 감성을 가지고 그들을 많이 알고 있고, 근데 그들은 저를 동양 사람으로 보고 해서 제 스스로가 굉장히 많이 혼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건 모든 사람들이 아마 그렇게 느낄 거예요. 서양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동양 사람들은 우리가 서양 문화를 굉장히 오랫동안 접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당시에 느꼈던 어떤 그렇게 혼성된 문화들이 저의 감각을 이렇게 일깨우고 저 자신을 바라보게 하는, 그러니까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하는 거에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기조를 유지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떤 전혀 다른 관객들과 어떤 미술 씬에서 일을 해보는 것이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관심을 테스팅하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ARKO 전시를 하자고 그랬을 때 제가 이게 좀 걱정이 되고 막막하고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작가들이 처음에 아주 어린 작가였다가 어느 정도까지 이제 작가라고 불리워질 때까지 어떤 행보를 이제 가는데, 거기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떠한 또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고 새로운 어떤 장이 필요한데 그게 굉장히 쉽지 않죠. 그리고 미술관이 아니고 만약에 커머셜 섹터라 그러면은 그쪽에서는 어떤 profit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그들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건 어차피 굉장히 어려운 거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 굉장히 미술관이 해야만 하고 미술관밖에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런 작업들을 해보면서 어떤 면에서 이런 폐허 풍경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은 많이 했었지만 이것을 실현할 기회가 없었다가 이번에 이제 이런 기회가 생겨서 이걸 굉장히 마음껏 펼쳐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작가들은 생각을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이 자기 눈으로 확인이 되고 이것이 이렇게 나와져서 시각적으로 보여야만 그 다음 길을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계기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떤 면에서 이번에 처음 한 거라고 그러면 이제 그 건축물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어떤 건축적인 요소들, 뭐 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큰 돌덩이를 만드는 것처럼 비누를 그런 사이즈로 만들어서 그거를 깎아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더욱더 고전 조각가 같은 버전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좀 흥미로웠고요. 제가 2014년에 막 이렇게 그런 건축 도면을 그리고 했던 것은 야외에 세울 수 있는 어떤 비누 건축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돌덩어리 같은 이런 비누 벽돌들이, 그리고 예전에 석조 건축물 같은, 그래서 야외 건축물로서 하는 어떤 풍화 프로젝트, 그것을 하는 것이 저의 계속적인 어떤 야망이에요. 네.